나보다 괜찮은 남자하고 연애를 하고 결혼을 하려고 하면은 무엇보다 중요한 게 어떤 거예요? 뭐 여자 외모, 여자 몸매, 여자 직업, 애교, 연애 기술, 속궁합, 멘트 이런 이야기들이 많겠지만은 제일 중요한 거는 그런 것들이 아니라 그 남자가 나라는 여자한테 미쳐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. 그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. 나랑 갭 차이가 많이 나면 날수록 그 남자가 나라는 여자한테 미쳐 있어야 되는 거예요. 그래야 연애를 하더라도 대우를 받고, 그래야 확률이 적지만은 결혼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. 여자분들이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을 해봐요. 내가 지금 만나고 있는 남자가 나보다 능력과 재력이 떨어져. 그런데 내가 그 남자를 너무나도 좋아하고 너무나도 사랑해. 이 남자하고 헤어지면은 미칠 것 같고 죽을 것 같아. 그 정도 되어야 결혼에 대해서 고민을 하는 거예요. 하지만 내가 좋아하기는 좋아하는데 뭐 어찌 보면 사랑할 수도 있는데 헤어지면 좀 힘들 것 같은데 그래도 괜찮겠지, 이런 마음이 들면은 그 남자하고 결혼을 하겠어요? 안 한다라는 거죠.